안녕. 다시 다시.
세율아 올라와. 세율아 올라와 빨리.
공격수 임종찬. 엄마 여기에 튀겼어? 뿅, 뿅. 화살을 쏘겠다. 손 안 들면 화살을 쏜다. 손 들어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세율, 우리가 온 곳은 어디인가요?
저희가 준비한 것들은 경기가 아니라 쇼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께 저희의 메시지.
엄마, 우리 꼭대기 말라. 엉덩이로.
Do I have your atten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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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have your attention?
오늘 특별히 선수단이 2024 키즈클럽 멤버들과 하이파이브를 하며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돌아옴으로 인해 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선수단도 올 시즌 더욱 희망찬 시즌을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시범 경기를 겪으면서 본인이 생각하는 팀 전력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당연히 포스트 시즌은 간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 첫 번째를 거길로 잡았고 이제 그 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을에는 가게가 없어서 간단한 물건을 살래도 읍내까지 나가야 한다. 갔다 돌아오는 길만 좋게 40, 50분이 훌쩍 넘을 때가 많다.
뭐 이거 엄마 다시. 그 다음 뭐지? 까먹. 안녕. <laughs> 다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의 할 보드게임은 도블이에요. 설명은 엄마가 해줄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도블입니다. 크게 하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세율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한 장, 이렇게 한 장, 이렇게 가운데 카드를 두고 내 카드랑 비교하는 거예요. 체스 말, 어? 체스 말.
삐에로, 삐에로, 삐에로.
삐에로, 뭐야, 삐에로 연속, 뭐야, 삐에로 연속으로 있어. 어? 왜? 자물쇠?
이거 뭐야? 전구?
어떤 전구? 아, 전구 맞아.
불, 아니, 불 맞아?
응, 불. 음표. 하쿠나 마타타?
신기하다. 아니구나.
어서 하자.
맞아.
참새. 내가 이겼다.
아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몇 개야?
23 같이 나오잖아.
24, 25, 26, 27.
28. 엄마 이겼다. 한 장 차이로.
이제 두 편은?
두 번째 거? 그건 다 먹을까?
아니, 네.
끝.
저 처음 왔을 때도 안 먹어요.
진짜?
네.
원래 씩씩한 거 같아?
원래 다른 미용실로 저 처음 가봐도 이제 다 알아서 안 움직여요.
멋있어.
여기 안 누워도 안 누워도 할 수 있어요.
안 눕고?
네.
아, 진짜?
근데 누워야 돼서 어쩔 수 없어요.
맞아, 어쩔 수 없어.
원래 미용실 안전은 다 지켜야 돼요.
식히는 중이야?
어.
그렇게 하면 식어? 귀여워.
뭐라고 했어?
수리츄.
아주 성반 제 때리면
기술은
아!
친환경 농부, 청정 물고기도 철저히 관리되는 안전에 대한 경고부터.
뿅, 뿅. 화살을 쏘겠다. 손 안 들면 화살을 쏜다. 손 들어라. 손 들어. 손 안 들면 화살을 쏠 거다. 높이 이렇게 하가. 빨리. 아니면 쏘겠어.
쏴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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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이방수, 임종찬!
아, 엄마 보인다. 류현진.
문동주 아니고 황준서예요.
엄마 이제 나 찍어줘.
보기 좋았네요. 다음. 자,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자, 지금 많이 긴장을 한 것 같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게 뭐야? 올라와.
이거 맛있어. 내 거. 이거 약간 제일 아끼는 건데. 나 배가 여기까지 나왔어.
인형도 있네. 어때?
참 불편하지가 않아, 이거.
새로 산 신발.
켜기, 켜기, 켜기.
짜잔. 딱 비우고. 사람 난리 났네. 해장국. 전 뼈해장국을 먹을 거예요.
져니랑 율이랑.